예, 거미집 모형이 나오게 된 배경은 1900년대 초반에 미국에서 나타난 어떤 이제 시장의 모습 때문에 등장한 이론이다 보시면 돼요. 특히 이제 농산물 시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1900년대 초반에 경제학적인 사조가 이제 고전학파라 그래서 정부는 이제 시장에 개입하지 말라는 논리입니다. 시장이 모든 걸 다 알아서 해줄 테니까 정부는 가만 놔두면은 시장에서 발생된 문제는 스스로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정부의 시장 개입은 최소화라 이런 사고 방식이었는데, 근데 시장에 맡겼더니 오히려 시장이 악화되는 현상이 발견이 됐어요. 그게 농산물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 해는 농산물 가격이 폭등해. 왜 그럴까요? 가격이 폭등한 이유가 수요 공급의 원리에 의하면은 수요가 공급보다 많기 때문에. 근데 그 바로 다음 연도 보니까 또 가격이 폭락해. 이거는 반대로 공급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럼 놔두면은 시장이 알아서 균형을 찾아주는 줄 알았는데 이것이 매년 폭등과 폭락과 폭등과 폭락이 반복하는 과정 중에 누가 고통받을까요? 농산물 가격이 안정화가 안 되니까. 농민들이 고통받는 거야. 소비자는 그렇고 농민들이 고통받으니까 농업이라는 산은 자꾸 파산이 일어납니다. 농업을 그래서 포기하고 결국 이 사람들이 농사지면은 손해보니까 결국 농사 포기한 다음에 도시로 가서 도시 빈민화되는 현상이 막 나타나서 이게 왜 농산물 시장이 맡겼더니 안정화가 안 되는가 라는 원인을 좀 밝혀달라 그래서 에치킬이라는 대학 교수한테 연방정부에서 한번 용역을 의뢰했고요. 1년이라는 연구기간 동안에 나온 논문의 제목 이름이 이 거미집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탄력성 관계가 돼가지고 한 건데 내용은 별로 없어요. 그 의의가 제일 중요하죠. 의의에 보면 동그라미 1번에 대한 논리죠. 이 완전 경쟁시장 이론에 의하면은 가격이 변동하면은 수요하고 공급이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균형을 찾아준다고 생각했는데 농산물 시장 그게 아니야. 가격이 변동하면은 어차피 소비자들은 즉각 반응해요. 그 1번에 나온 내용이죠. 수요는 즉각 반응하는데 공급이 한 템포 늦어. 그래서 공급은 일정 기간 후에 반응한다는 요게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가격이 변했을 때 수요는 즉각 반응, 공급이 일정 시간 동안 지난 다음에 반응하다 보니까 이 가격 변화에 대해서 수요와 공급 간의 시간적 갭이 존재해. 그래서 거미집 모형을 지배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시차야. 그 시차라는 단어가 나오죠. 시차. 그리고 이제 어쨌든 균형을 찾아가는데 이게 한참 걸려. 그래서 거기에 동태란 말이 나오죠. 동태 분석이다. 동태 과정을 통해서 동태를 뭘로 냈을까요?
명태, 생태, 황태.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정태를 한번 냈었죠. 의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러면서 동그라미 2번에 보면 그래서 거미집 모형은 모든 시장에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에치켈이 이제 논했던 그 농산물 시장, 그리고 이게 부동산 시장에서 관찰해 보니까 부동산 시장도 이게 적용이 된다는 거야. 관찰이 된다는 거죠. 특히 3번에 보면 주거용 부동산보다는 어디에서 상업용, 공업용에서 관찰이 잘 된다는 것은 저희들 주변에서 많이 확인하고 있어요. 만약에 커피가 대표적인데 어떤 카페를 장사가 잘 된다, 괜찮은 사업이다라는 소문이 퍼지면은 그 지역의 카페가 엄청나게 많이 생겨요. 과잉 공급되면서 그 지역에서 배후지에 있는 소비자 구매력과 관계돼서 카페 수가 적정한 수가 되기까지는 시간이 한참 걸리면서 그 과정 중에 카페를 오픈한 사람들이 많이 손해를 보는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거용보다는 상업용, 공업용 부동산에 더 잘 적용된다. 뭐 이런 원리예요. 어쨌든 이제 1번이 제일 중요하고, 이 다른 공인행위사 이런 시험에서는 그 1번에 대한 논리를 함수로 이제 그 문제를 내는데, 우리는 함수로 내면은 뭐 시험지 찢어버려야 되니까 요거를 우리는 이제 그 가정에 대한 논리가 밑에 나오죠. 가정에 보면 1번은 거미집 모형이 나타난 배경이 그 1번에 때문에 그래. 공급자 때문입니다. 공급자가 미래에 대한 합리적인 예측을 한다, 못한다? 못한다고 가정하는 거야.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하는데 그걸 항상 실패한다는 겁니다. 뒤집어 얘기하면은 공급자들이 미래에 대한 합리적인 예측을 하면은 거미집 모형은 생기지가 않습니다. 뭐 이런 원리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함수로 표현하기 그렇지만 3번에 대한 논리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아까 1번, 의의 1번, 1번에 의에 나왔던 1번 내용을 표현하면 3번처럼 표현하는 거죠. 그 주제가 별건 아닌데, 함수적인 용어를 봤을 때 거의 이렇게 돼 있어요. 옛날에 80년대 공인회계사 시험에 나왔던 지문인데, 금기의 수요량은 언제적가에 반응하냐? 금기의 가격에 반응하는 거야. 이 금기, 전기, 내기라는 함수적인 표현인데, 그럼 여기 보시다시피 가격이 결정된 시기와 그 가격에서 수요량이 반응하는 시기 간에 수요는 시차가 있어요, 없어요? 시차가 없죠. 금기의 가격에서 금기의 수요를 결정하는 거니까 수요는 이제 즉시 반응한다라고 가정하는 겁니다. 근데 공급 때문에 생기는 거니까 금기의 공급량을 보면은 금기의 공급량은 전기의 가격 수준에서 반응하는 겁니다. 옛날에 그래서 공인회계사 시험에 거미집 모형에 의했을 때 금기의 공급량은 뭐에서 결정되냐? 보기 5개 중에 전기의 가격, 이렇게 이제 했던 것이 정답이었었죠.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공급은 가격이 결정된 시기와 그 가격에서 공급량이 반응하는 시기 간에 시간적인 갭이 존재하죠. 그 공급은 이제 시차 반응한다는 논리죠.
그래서 금기의 수요량과 공급량을 소비자 공급자들 의사결정할 때 반영했던 가격이 달라요. 그래서 수요는 그걸 우리 시험 이거 말로 표현하죠. 수요는 즉각 반응하고 공급은 일정 기간 지난 뒤에 반응한다. 이거를 지문으로 냈을 때 어떻게 나왔을까? 틀리게 냈을 때. 반대로 했겠지. 가격이 변하면은 수요는 일정 기간 후에 반응하고 공급은 즉시 반응한다. 거꾸로 이제 시험에 내는 겁니다. 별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금기의 수요량과 금기의 공급량이 과연 어느 정도 가격에 반응하느냐, 이걸 통해서 시차, 시간적 갭이 존재한다는 거, 이런 사고방식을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래서 사실상 의의 1번이 제일 중요한데 그 가정에 대한 논리가 이제 3번도 같이 1번하고 묶어가지고 정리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별건 아닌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탄력성 문제야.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온 것이 밑에 로마자 3번에 보면은 거미집 모형의 종류가 있거든요. 그 몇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거미집 모형에 이제 유형이 나오는데 유형 중에서 특히 수렴형을 잘 보시면은 수렴형에 대한 수렴형이 되게 한 조건의 반대가 발산형이야. 그러니까 어느 하나를 가지고 기준을 삼고 나머지는 응용력을 발휘하시면 돼요. 근데 그 수렴형이 되게 한 조건이 두 가지로 나와요. 하나는 탄력성이죠. 그 보신 것처럼 수요의 가격 탄력성하고 공급의 가격 탄력성을 비교해요. 그럼 수렴형이 되려면은 어느 게 더 커야 돼요? 수요의 가격 탄력이 더 커야지 수렴형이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수탄이 더 커야 돼. 탄력성 따지면은. 근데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하셨을 때 가격 탄력성하고 기울기는 서로 무슨 관계였었어요? 기울기하고 가격 탄력성은 반대 아니었었어요? 그렇죠. 가격 탄력성이 크다. 그럼 기울기는 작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로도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요 곡선의 기울기하고 공급 곡선의 기울기를 봤을 때 그럼 수렴형이 되려면은 당연히 어느 게 더 커야 돼요? 공급의 기울기가 더 커야지 수렴형이 되겠지. 가격 탄력성과 기울기는 서로 역수관계니까 수탄이 크든지 공기가 크면은 수렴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가지 조건 나오니까. 그런데 이제 이거를 반대로 뒤집으면은 발산형이고 얘네들의 조건이 뭐다? 이퀄이면은 무슨 형? 순환형이다. 그래서 수렴형, 발산형, 순환형이라는 세 가지 유형을 가지고 문제를 이제 여쭤봅니다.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세 개밖에 없으니까 별건 아니에요. 그림으로 한번 잠깐 보면은 수렴형 내용을 가격이고 이제 그 에치켈이라는 사람이 연구한 결과가 그 뭐죠 이제 그림으로 손으로 그린 것이 그 뭐죠 이제 논문 속에 있어요. 그 사진이 있는데 그거 비슷합니다. 그림이.
수요하고 공급 중에 어느 게 더 탄력적이야 지금? 글쎄요? <laughs> 수요가 더 탄력적이야. 공급은 저기 원점에서 오른쪽 지난 다 비탄인데 어쨌든 이제 여기 가운데가 균형이죠. 이 균형을 찾아가는 게 완전 경쟁 시장에 올리냐면은 즉각적으로 찾아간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옥수수야. 옥수수라는 곡물 시장은 이게 적용이 안 된다는 논리죠. 그래서 어떤 예를 들어서 지금 P1 가격 수준이에요. 균형보다 가격이 낮지. 그럼 뭐가 더 많아요? 수요가 공급보다 더 많지. 그럼 균형보다 낮은 가격 수준에서는 수요가 공급보다 많으니까 무슨 상태? 초과 수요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언제냐면 현재 수준이야. 현재에서 초과 수요가 나타났다는 것은 옥수수라는 곡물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완전 경쟁 시장에 올리려면 물량이 부족하네. 그럼 바로 공급을 해가지고 어디를 찾아가냐? 균형을 바로 찾아가. 근데 농산물 시장 그게 아니라는 거야. 그럼 현재 이제 바로 공급을 할 수가 없죠. 곡물은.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올라가는데 소비자 경쟁 과정에서 여기까지 가격이 폭등합니다. 이게 언제 발생했냐? 현재 발생한 거야. 그럼 무슨 생각하겠어, 농민들은? 옥수수 농사 졌으면은 돈을 많이 벌었겠는데 왜 안 졌을까? 후회하겠지. 그러면은 무슨 생각하냐면은 이 가격이 높아진 가격 수준이 그 다음 연도에도 계속 유지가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생각하냐? 옥수수를 농사졌던 사람들은 재배량을 늘리고 밀농사, 쌀농사 졌던 사람들은 재배를 뭘로 바꿔? 옥수수로 바꿔. 옥수수 바꾸면서 난 돈을 많이 벌겠다 했는데 이게 바로 공산분처럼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1년이라는 그 재배 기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다음 연도가 딱 돼봤어. 그랬더니 돈을 많이 벌 줄 알고 시장에 출하하려고 가봤더니 너도 나도 옥수수를 재배했죠. 그러니까 옥수수가 과잉 공급이 된 거야. 그래서 다음 연도 돼봤더니 물량이 어떻다? 많아졌죠. 무슨 상태? 초과 공급. 이게 또 현재야. 초과 벌어진 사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물량이 너무 많으니까 손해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보다 가격을 싸게 시장에 내놓겠죠. 가격이 폭락합니다. 이게 현재야. 농사 짓겠어 안 짓겠어? 엄청난 손해봤지. 옥수수 끝났구나. 농사를 안 져. 그래서 다시 1년 지났더니 다시 옥수수 농사 안 지니까 다시 뭐가 돼? 또 물량이 부족해졌지. 초과 수요가 나타났어. 그렇죠? 그럼 어떤 분은 그냥 이제 물량 남아도는 거를 보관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 당시는 1900 초반은 뭐다? 보관 시설이 없어요. 다 썩어서 없어져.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게 또 물량이 부족한 초과 수요가 또 나타나니까 또 이게 또 현재야. 가격이 또 어떻게? 폭등하니까 이제 또 무슨 생각했어? 옥수수 농사 지어야겠구나. 그래서 또 옥수수 재배를 늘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돼봤더니 또 반복이 되는 거죠. 초과 공급, 가격이 폭락. 계속 반복되는 거야.
그래서 그려보니까 이게 뭐랑 비슷한 모양이야? 거미줄과 비슷하다 그래서 거미집 이론이다라고 표현하게 된 거죠. 이렇게. 근데 균형을 찾아가는데 이 한참 걸려요. 동태 과정이죠. 찾아가는 과정 중에 이제 그 농민들이 결과적으로 수익에 못 나가지고 손해를 자꾸 보다 보니까 파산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원인이 뭐냐? 생산량에 대해 정보가 부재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부가 안 되겠구나. 적극적으로 시장에 개입할 필요성이 있지 않겠는가. 정부의 시장 개입은 단초를 제공한 이론이 거미집 이론이다라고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이제 1900년대, 1920년대 말에 미국에서 대공황 터졌을 때 그 뉴딜 정책 썼다 그러죠. 그 케인즈 학파가 등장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정부의 적극적인 시장 개입에 대한 단초, 이거 거미집 모형의 이제 취지인데, 우리는 그런 경제적인 사조는 뭐 다른 시험에 나오는 것이고, 결국 이제 이 시험이 거미집 모형의 의미가 뭐냐 하는 거하고 결과적으로 수렴형이냐 발산형이냐 순환형이냐 요거에 대한 판단 능력만 여쭤봐. 그래서 아무런 난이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격 탄력성 이론 중에서 빈도가 좀 높은데 제일 쉬운 파트가 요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밑에 이제 예제가 있는데 그 예제를 가지고 한번 보면은 간단하게 작년에 보신 문제를 보신 분들은 계시겠지만은 가격 탄력성과 기울기를 직접적으로 표현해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 보기 이제 네 가지가 여섯 가지가 있는데 1번에 보면은 A 부동산 해놓고 수탄이 1.1이고 공탄은 0.9가 나왔죠. 이렇게 수치가 주어져. 그럼 A 시장은 무슨 형이야? 그쵸? 수탄이 더 크니까 수렴형이야. 이게 전부 기출질문이에요. 이번에 B 부동산 같은 거 봤더니 수탄은 0.9, 공탄이 1.3이죠. 공탄이 더 크죠. 무슨 형? 발산형이 돼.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기울기를 보면은 3번에 C 부동산 같은 경우는 수요성 기울기가 0.8이고 공급의 기울기가 0.5죠. 그럼 이거는 0.8이 커요? 0.5가 커? 0.8이 큰 거야. 그래서 기울기 가지고 자주 물어보는 배경이 수요 곡선은 거의 마이너스를 쳐줘요. 왜 마이너스 쳐줄까? 응? 수요 곡선은 우하 형태 그리잖아. <clears throat> 가격의 변화에 대해서 수요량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잖아요. 우리는 이제 그 기울기 값을 논할 때 요 각도 있죠, 각도. 요 각도만 가지고 논하는 거야. 무슨 뜻이냐면은 각도 크기 가지고 논하는 것인데 수요곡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써 있는 것은 뭐다? 방향을 나타내는 거야. 가격과 수요량이 반대 방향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그 마이너스 현혹되면 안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신경 쓰지 말라 그래가지고 말로 표현할 때 그 절대값을 표현하는데 절대값을 표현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 그럼 그 마이너스는 신경 쓰지 말고 뭐다? 크기 값만 보시면 돼. 그럼 이제 거기 보시다시피 0.8이 크냐 0.5가 크냐 그럼 어느 게 더 커? 0.8이 큰 거야. 그럼 무슨 형이야?
발산형이지. 공기가 더 커야지 수렴형이라 그랬으니까. 그 4번은 보면은 이제 수기는 0.5고 공기는 0.5죠. 무슨 형? 순환형이지. 수기 공기가 똑같죠. 순환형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논한 다음에 이렇게 내면 너무 싱거운 거야. 그래서 29회 때랑 25회 때 나왔던 것처럼 함수로 문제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5번에 보면은 이제 수요함수가 주어졌고 공급함수가 주어졌죠. 예를 들어서 이건 이제 지워도 되니까 <clears throat> 그 수요함수가 EP는 500-QD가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함수가 주었을 때 탄력성도 구할 수 있고 기울기도 구할 수가 있는데 일관되게 한쪽 방향으로 하시면 돼요. 기울기 가지고 판단하시는 연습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기울기를 구할 때 가격축이고 이제 이게 수요량 축이면은 절편을 적용하시면 돼. X절편과 Y절편 하면 되는데 만약에 P값이 0이다 한번 가정해 보세요. P값이 0이란 말은 이 물건의 가격이 제로라는 뜻이죠. 그럼 가격이 0이면은 수요량은 몇 개가 돼? 아니, 이게 0이라니까? 0은 500-QD니까 얼마다? 500이 되겠지. 그러니까 가격이 0일 때는 수요량은 500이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 물건은 공짜로 팔아도 500개 이상은 안 팔린다는 논리예요. 그럼 이제 Y절편 논하다 보면은 수요량을 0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수요량 0으로 잡아보면은 가격은 얼마야? EP는 500이니까 P값은 250 나오죠? 그럼 250이 됩니다. 이 말은 이 물건이 250원만 넘어가면은 물건이 하나도 안 팔린다는 논리야. 그럼 이제 Y절편과 X절편이 생겼으니까 두 점을 연결하면 우리가 아시고 계신 것처럼 우하향하는 수요곡선이 만들어졌죠. 그럼 기울기 값이 요거야. 탄젠트, 수학적으로. 그러면은 X분의 Y죠. 그럼 요 크기가 얼마가 나와요? 이게 500이라 그랬지. 요 크기가 500이지. 요 크기는 250이지. 그럼 기울기가 얼마 나온다? 2분의 1이 나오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그럼 요거를 그림을 그려서 판단하셔야 되느냐? 지난번에 이제 총수입을 할 때 그 작년 문제는 그림을 그리면 편하게 이제 문제를 풀었었는데, 그런데 이제 요거를 우리가 기울기를 판단할 때 굳이 그림을 그리지 마시고 뭐 앞에 붙어 있는 기울기냐면은 Q 앞에 붙어 있는 계수가 기울기라고 하셔야 돼. Q 앞에 붙어 있다 그래서 기울기. Q 앞에 붙어 기울기. 오케이? 근데 문제는 그 수요함수는 2P로 돼 있고 공급함수는 3P로 돼 있죠.
300 플러스 4Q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기울기를 비교해야 되는데 절대값이 다르죠. 여기는 2P고 여기는 3P가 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금 비교를 해줘야 돼요. 그럼 둘 다 뭘로 통일시켜야 돼? P로 통일시켜야 돼요. 그럼 기울기, Q 앞에 붙은 기울기라 그랬으니까 이게 넘어가. 넘어가면 여기 1이 있잖아. 그럼 수기는 얼마가 나온다? 2분의 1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공기도 마찬가지야. 공고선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3이 넘어가. P로 통일시켜줘야 되니까 상대적 비교해주기 위해서 3이 넘어 Q 앞에 4가 있지. 나누면 얼마 나와요? 3분의 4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수기는 이제 2분의 1이고 공기는 3분의 4가 돼요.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2분의 1이 크냐? 3분의 4가 크냐? 이걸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 어느 게 더 커? 금방 하시네. 3분의 4가 더 크지. 공기가 더 크니까 그 이 부동산은 뭐라고 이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요? 수렴형이구나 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뭐 앞에 붙어 있는 게 기울기다? Q 앞에 붙어 있는 게 기울기다 라고 하시면 돼요. 이게 작년에도 나왔어. 기울기 가지고 물어보는 거. 그래서 이제 그 6번도 같은 방식 하시면은 6번에 보면은 수요곡선 기울기는 얼마야? 그냥 2지. Q 앞에 붙어 있는 기울기인데 그건 P값이 그냥 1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2가 기울기가 돼. 수요곡선 기울기, 공급곡선 기울기는 얼마가 나와요? 그것도 똑같이 2지. 2가 넘어가 2분의 4니까 2잖아. 수기도 2고 공기도 2니까 무슨 형? 순환형이 된다. 이렇게 이제 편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상으로 이 정도 수준으로 연습하면 거의 되는데 그 재밌는 문제가 등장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출문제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기울기로 많이 여쭤봐요. 탄력성보다는 기울기로 많이 여쭤보는 게 이 수요곡선에 어렴풋이 공부하신 분들 대상으로 이 마이너스의 함정에 빠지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럼 이제 A 부동산과 A 부동산 같은 수기는 0.7이고 공기는 0.3이죠. 그러면 어느 게 더 커? 수기가 더 크지? 그 무슨 형이라 해야 돼? 발산형이라 해야 돼요. 그럼 이제 이게 오지선다니까 A 부동산이 발산형이 두 개가 있을 거야. 발산형, 발산형이 3번 아니면 5번 둘 중에 하나죠. 금방 찾아요. B 부동산도 이제 나오겠지. 하나만 내지는 않아요. B 부동산 같은 경우는 수기는 0.5고 공기도 0.5니까 무슨 형? 순환형, 이퀄이죠. 그러면 발산형하고 순환형을 찾으시면 정답이 3번입니다. 요 정도 수준. 대빵 쉽지 않아요? <laughs> 그래놓고 이제 요것이 함수로 물어보는 이제 기출문제 내용과 비슷한데 함수로 물어봤을 때 이제 거미집 모형, 이게 처음에 25일 때 나왔을 때는 좀 당황했던 내용 중에 하나예요. 이런 식으로 앞에 같은 문제를 계속 나오다가 갑자기 이렇게 나왔어. 그런데 당황할 필요 없이 우리 기울기 가지고 일관되게 연습하면 된다 그랬죠. 뭐 앞에 붙어있는 기울기다? Q 앞에. 그럼 여기가 이제 수요함수고 공급함수잖아. 그럼 수요곡선 기울기는 얼마 나와?
Q 앞에 3이 넘어가죠. 여기 3P고 4P니까 절대값이 다르니까 상대적 비교해줘야 돼. 3이 넘어가니까 3분의 2고 공기는 4가 넘어가지. 그럼 4분의 2죠. 4분의 2니까 2분의 1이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비교가 어려운데 3분의 2가 크냐 2분의 1이 크냐 만만치 않죠. 어느 게 더 커? 3분의 2가 더 커. 그 무슨 형? <laughs> 앞에 거 풀었는데 그 다음 것도 <laughs> 수기가 더 크면은 발산형이라 그랬잖아. 수렴형이 되려면 공기가 더 커야 되는데 지금 수기가 더 크니까 발산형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A시장의 발산형을 찾으면 되는데 역시 두 개가 있어요. 2번 아니면 5번 둘 중에 하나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B시장도 하면 돼. B시장도 보면은 이제 Q 앞에 붙는 기울기니까 B시장 수요 함수가 이렇게 나왔어요. 수기는 얼마야? 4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지. 공기는 얼마야? 5가 넘어가죠? 그럼 5분의 4가 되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2분의 1이 커요? 5분의 4가 커요? 5분의 4가 크지. 공기가 더 크잖아. 그 무슨 형? 수렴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적으로 발산형과 수렴형이 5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아마 이제 그 거미집 모형에서 만약에 물어봤을 때 이런 함수로 물어보는 게 최강의 난이도다 보시면 돼요. 아시는 분은 금방 풀어요. 이게 2.5점짜리인데 이거 푸시는데 거의 한 10초가 안 걸렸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작년에 재미난 문제가 나왔어. 이게 31회 문제인데 <clears throat> 이거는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균형의 이동이 있었죠. 균형의 이동을 말로 설명하고 있지만 함수로도 나온다 그랬어요. 함수 나왔을 때 이제 수요함수든 공급함수든 어느 하나가 변했을 때 기존의 균형과 새로운 균형을 비교해서 균형 가격과 거래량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문제였는데, 근데 작년에는 이제 거미집 모형에서 시험에 나왔던 거랑 결합했더라고요. 두 가지 이제 <clears throat> 공급함수가 변했어. QS1에서 QS2로 변했을 때 수요함수는 그대로야. 그 질문이 뭐냐면, 아, 이거 균형의 이동 문제라고 생각한 줄 알았는데 역시 균형 가격에 대한 변화는 당연히 뭐 하나 물어봤어요. 또 하나 물어본 것이 공급곡선의 기울기의 변화를 물어봤어. 기울기 변화 물어봤으면 공급이 거기서 기울기 변한 거잖아. 그럼 기울기를 이제 먼저 판단하는 게 굉장히 쉽다 그랬죠. 첫 번째 공급, 기존의 공급 함수에서 기울기를 얼마가 나와? 1이지. 왜 그냥 이제 P니까 이게 여기 1이 있잖아. Q 앞에서 기울기니까 얘가 1이야. <clears throat> 근데 그 새롭게 변한 공급 함수에서는 기울기가 얼마야?
Q는 2P가 아니라 2가 넘어가지. 넘어가니까 얼마다? 2분의 1이잖아. 그러니까 1이 2분의 1이 됐지. 그러면 기울기가 어떻게 된 거야? 증가한 거야? 감소한 거야? 얼마 감소했어? 2분의 1이 감소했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금방 판단하는 거예요. 그냥 함수를 보면서 그냥. 그럼 2분의 1이 감소된 니은번에 대한 논리를 가만히 보면은 2분의 1, 2분의 1 나왔죠. 2분의 1 감소, 2분의 1 감소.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있죠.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10이 감소가 맞느냐, 20이 감소가 맞느냐, 가격, 균형 가격에 대해서 요것만 하시면 되지. 요것도 연습했었죠. 연습하면서 그러면 이제 균형에 대한 질문이잖아. 그럼 최초의 균형을 확인하기 위해서 균형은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았잖아요. 그러면 최초의 공급함수 Q하고 수요함수 요거를 어떻다? 두 개를 같게 만들면 되지. 요거랑 요거도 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30 플러스 P는 150 마이너스 2P지. P가 넘어가니까 몇 P야? 어? 이거 금방 하시네. 그럼 30이 넘어가면 얼마야? 그럼 P값 얼마 나와요? 40이 나옵니다. 이게 최초의 균형이죠. 뭐 이거는 가격만 물어봐서 거래량까지 확인할 필요 없고, 근데 이제 공급함수가 이렇게 변했으니까 다시 얘하고 얘를 또 어떻게 돼? 또 이퀄로 만들어야 되죠. 그럼 요거랑 요거를 또 똑같이 만들면 돼요. 그러면은 150 마이너스 2P는 30 플러스 2P가 되겠지. 이게 넘어가지. 몇 P? 4P고 이게 30이 넘어가 그대로 120이죠. P값 얼마 나와? 30이 나오죠. 그럼 최초의 균형 가격은 40이었다가 새로운 균형에 의한 균형 가격은 30이 됐잖아. 얼마? 10이 감소했죠. 10이 하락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2분의 1이 기울기는 감소했고, 그리고 이제 가격도 하락했잖아. 10이. 요 조합을 찾는 거야. 몇 번이야? 1번이 되겠지. 그쵸? 이거 몇 초 만에 풀었을까? 연습하신 분들은. 지금은 아마 처음 보신 분, 연습이 안 되신 분들은 한 10년 걸려요. 10년. <laughs> 10년 걸리는 문제가 20초가 안 걸렸다고 작년에 보니까 어떤 합격하신 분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딱 보자마자 기울기 가장 먼저 눈에 띄었대. 기울기니까 보니까 1이고 2분의 1이네. 2분의 1 감소했건 두 가지로 축약된 상태에서 균형도 똑같이 이제 부담스럽지 않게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거미집 모형에서 나왔던 출제 유형하고 그리고 이제 균형에 나왔던 출제 유형이 결합한 이런 상황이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또 내면 맞출 수 있겠어요? 또 나와. 이렇게 현실적으로 가격 탄력성에 대한 이제 우리가 네 번째 응용 파트가 이 거미집 모형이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이게 아마 제일 무난하다라고 보통 얘기합니다.